안녕하세요. 오늘의 커피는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다방커피 오리지널, 그리고 다방커피 헤이즐넛, 다방커피 카라멜, 이렇게 세 개를 맛보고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오리지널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
다방커피 오리지널 달달합니다. 말 그대로 달달, 정신이 빡 달달한 맛입니다. 뭐 피곤하고 뭐 그럴 때, 당이 필요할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리지널 달달 그 자체입니다. 이상입니다. 먼저 오리지널을 맛봤습니다. 두 번째로 맛볼 커피는 다방커피 카라멜입니다. 진하고 달콤한 카라멜이라는데 아까 그거 오리지널 다방커피도 달달했는데 이건 어떤 맛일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는 훨씬 더 답니다. 아까도 충분히 달다고 느꼈는데 이거는 단맛이 훨씬 더 진하고, 와, 달콤합니다. 엄청 달콤합니다. 이건 진짜 당, 당 충전이 필요할 때 정신이 번쩍 뜬 카라멜 커피인 것 같습니다. 아까도 달았지만 이건 더 답니다. 더 진하고.
네, 이제 마지막으로 다방커피 헤이즐넛, 달콤한 헤이즐넛 이 맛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것도 역시 달달합니다. 세 모두 기본적으로 달달한 건 있는 것 같습니다. 말 그대로 헤이즐넛 맛이 나네요. 달콤하고. 제일 달콤한 건 두 번째 마셨던 그 커피가 제일 달콤하고, 이거는 세 번째, 그다음 오리지널이 두 번째, 이게 세 번째로 달달하고, 이건 약간 헤이즐넛 맛이 나네요. 그래도 세 개 다 달콤하고 이건 조금 덜 달콤한데 그나마 약간 헤이즐넛 맛이 납니다. 세, 다, 세 제품 모두 좀 달달한 게 특징이고 단 거 먹고 싶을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세 가지 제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